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23장 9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선지자들에 대한 말씀이라. 내 마음이 상하며 내 모든 뼈가 떨리며 내가 취한 사람 같으며 포도주에 잡힌 사람 같으니 이는 여호와 그 거룩한 말씀 때문이라. 이 땅에 간음하는 자가 가득하도다. 저주로 말미암아 땅이 슬퍼하며 광야의 초장들이 마르나니 그들의 행위가 악하고 힘쓰는 것이 정직하지 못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와 제사장이 다 사악한지라. 내가 내 집에서도 그들의 악을 발견하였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길이 그들에게 어두운 가운데 미끄러진 곳과 같이 되고 그들이 밀어냄을 당하여 그 길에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을 벌하는 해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사마리아 선지자들 가운데 우매함을 보았나니 그들은 바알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그릇되게 하였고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가운데도 가증한 일을 보았나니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을 행하는 자의 손을 강하게 하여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과 다름이 없고 그 주민은 고모라와 다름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선지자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게 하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헛된 것을 가르치나니 그들이 말한 묵시는 자기 마음으로 말미암은 것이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것이 아니니라. 항상 그들이 나를 멸시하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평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며 또 자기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는 모든 사람에게 이르기를 재앙이 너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누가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하여 그 말을 알아들었으며 누가 귀를 기울여 그 말을 들었느냐. 보라, 여호와의 노여움이 일어나 폭풍과 회오리 바람처럼 악인의 머리를 칠 것이라.
여호와의 진노가 내 마음에 뜻하는 바를 행하여 이루기까지는 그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끝날에 그것을 완전히 깨달으리라. 이 선지자들은 내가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다름질하며 내가 그들에게 이르지 아니하였어도 예언하였은즉 그들이 만일 나의 회의에 참여하였더라면 내 백성에게 내 말을 들려서 그들을 악한 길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게 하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가까운 데에 있는 하나님이요 먼 데에 있는 하나님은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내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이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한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잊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러므로 보라, 서로 내 말을 도둑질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그들이 혀를 놀려 여호와가 말씀하셨다 하는 선지자들을 내가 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거짓 꿈을 예언하여 이르며 거짓과 헛된 자만으로 내 백성을 미혹하게 하는 자를 내가 치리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으며 명령하지 아니하였나니 그들은 이 백성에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서 23장의 말씀은 악한 왕들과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짐으로 여기는 모든 자들을 향한 경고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의 양무리를 흩으며 돌아보지 않는 악한 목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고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그렇게 흩었던 양무리를 다시 모으시고 선한 목자를 세우실 것입니다. 때가 되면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셔서 공평과 정의를 행하게 하실 텐데 그는 바로 하나님의 메시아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공의라는 이름만 가진 시드기야 왕과는 달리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을 참된 목자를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내용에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전해집니다. 이 경고는 본문 23장에서 가장 큰 분량을 차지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백성들의 영혼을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두 종류의 예언자들이 등장합니다. 먼저는 궁전에 머물면서 왕실이 필요로 할 때마다 길흉화복을 예고하고 복을 빌어주었던 궁중 예언자들입니다. 그들은 제도권에 편입된 사람들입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의 눈과 귀는 하나님을 향하지 않았고 권력자들을 향했습니다. 그들은 권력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권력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무엇이겠습니까? 다 잘 되고 있고 잘 하고 있다는 말이지 않겠습니까? 나라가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평안합니다. 위기가 닥쳐와도 그들의 말은 듣기에 좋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 이 재앙이 우리에게 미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속삭임은 아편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을 깨워 제정신 차리도록 하기는커녕 사람들로 더 깊은 영적인 잠속에 빠뜨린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는 16절에서 32절 말씀에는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 잘 고발되어 있는데 그들의 모습을 몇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헛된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들은 자기 마음에서 나온 것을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에게 평안할 것이라고 듣기 좋은 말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잘 귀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지 않았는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거짓 예언자들과 달리 또 다른 예언자의 부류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직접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참된 예언자들입니다. 왕과 고관들, 직업적인 종교인들의 죄와 불의를 고발하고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진 백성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그들의 말은 듣기 좋지 않은 쓴소리들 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두 부류의 예언자들이 전하는 말씀 가운데 누구를 더 좋아하겠습니까? 그들은 듣기 좋은 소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 소리를 듣지 못합니다. 예레미야가 권력자들과 거짓 예언자들을 준엄하게 꾸짖었을 때 그들은 회개하기는커녕 예언자를 조롱하고 오히려 핍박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고 있으십니까? 달콤한 이야기, 듣기 좋은 이야기, 듣고 싶은 이야기만 들으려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듣고 싶지 않지만 쓴소리를 제대로 들여야 우리의 삶이 빗나가지 않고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까닭은 성경을 통해 지식을 쌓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마음의 평안을 얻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많이 읽어서 상을 타려는 것도 목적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는 참된 이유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참사람, 참 신앙인이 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성경을 읽으면 우리가 성경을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 삶을 읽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어느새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이 되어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냅니다. 진실을 보기 싫어하는 사람들은 결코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어렵다는 핑계로, 또 부담스럽다는 핑계로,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편하게 읽는 방법을 터득했습니다. 성경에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입니다. 부담이 되는 말씀은 건너뛰고 듣기 좋은 말씀만 밑줄 치고 주목하며 읽고 또 읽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때로 그 부담스러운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아버지나 선생님께 잘못이 있다면 우리는 그 앞에 서는 자리를 피하지 않아야 합니다. 혼날 자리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혼나야 바르게 교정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이 드러났다고 해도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프더라도 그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고쳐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 말씀을 받아서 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거짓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의 말을 듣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꾸는 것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곧 하나님을 떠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게 기다리는 것은 영원한 죽음밖에 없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이와 같았습니다. 그럼에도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말씀을 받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전합니다. 가짜는 진짜인 척 해야 하기 때문에 진짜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자주 운운하거나 자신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자주 들먹거리는 사람일수록 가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유다 백성들은 마음이 완악해질 대로 완악해져서, 즉 마음이 완전히 굳은 진흙과도 같아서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 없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거짓 선지자들은 너희가 평안할 것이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위암 말기 환자에게 소화제를 처방하면서 이것만 먹으면 금방 괜찮아질 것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고, 다리뼈가 부러진 골절 환자에게 소독약을 발라주며 이제 곧 걸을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말씀을 떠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선지자들은 비록 선지자라는 거룩한 이름을 가졌어도 소돔이나 고모라 사람과 다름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거짓 평안을 예언하는 그들에게 쑥과 독한 물을 먹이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회의에 참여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만일 하나님의 회의에 참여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했다면 백성들은 악한 길과 행위에서 돌이켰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 미래에서 우리를 기다리고만 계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 이 순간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그 회의를 소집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소집하는 회의에 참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함께 내일을 만들어 나가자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을 함께 기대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만나야 할 사람도 많고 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소집하는 회의에 우선순위를 두지 않고 살아간다면 결국 우리도 실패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는 선지자는 이름만 선지자이지 참된 선지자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까이 계셔서 그렇게 우리를 만나고 싶어 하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어 하십니다. 격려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하나님과의 회의에 참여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겠습니까? 지금 우리 시대는 이렇게 주의 음성을 듣는 지도자들을 필요로 합니다. 지금 우리 시대는 다시 한번 예레미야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별명은 눈물의 선지자였습니다. 아프고 어렵더라도 지금은 울면서라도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다. 울면서라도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할 때입니다. 그 은혜를 온전히 만나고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우리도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겁게 여기며 그 말씀을 존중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지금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만나시기 위하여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